Hey, everybody, come along if you can. We're gonna take a ride uptown and listen to the guitar man. Then we're gonna dance. Yeah, dance. Come on and dance. Dance to the guitar man. Here it comes now. Hey, everybody, if you like rock and roll, you're gonna like the guitar man, 'cause he plays it with a lot of soul. It'll make you dance. Yeah, dance. Come on and dance. Dance to the guitar man. Here it comes now.
안녕하세요. 올해의 마지막 날이 다가오고 우리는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게 되어 기쁨과 감사함으로 가득합니다. 올해는 많은 도전과 성취, 기쁨과 슬픔이 교차되는 한 해였습니다. 그동안 회원님들의 노력과 헌신에 감사드리며 이 소중한 순간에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새해가 다가오면서 우리는 과거의 성공과 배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되새기게 됩니다. 이는 새로운 시작의 시간이며 더 나은 자신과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난 한 해의 경험을 토대로 우리는 성장하고 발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더 나은 일상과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새해가 여러분에게 더 많은 기회와 희망을 안겨주기를 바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여정에 여러분이 행복하게 참여하길 기대합니다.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한빛 미디어 아트 강사 심용섭 올림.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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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Here it comes now. Dance, dance, here it comes now.